만나면 좋은 친구. MBC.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생방송 연금복권 칠백이십 플러스 김정근입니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자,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함께 시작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다가오는 추석을 맞이해서 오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농축수산물 할인 대전이 열립니다. 주요 대형마트를 비롯해서 온라인 마켓 서른세 곳에서 동시 진행된다고 하네요.
네, 특히 구월 이십일일부터 일주일 동안 전통시장을 방문하시면 당일 구매 금액의 삼십 퍼센트까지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 추석 연휴 준비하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도 행복한 세상으로 출발해볼까요?
십구 년 전 남편과 사별 후 오랜 시간 혼자 지내고 있는 이순석 어르신.
혼자 사니까 좀 외롭지요. 우울증이 와가지고 이변할 뻔했어요. 참 뭐 깜빡깜빡 잊어버리고 어디 놔둔지도 모르고 그 조금 있으면 치매가 오는 게라 그게.
이순석 어르신이 하루 중 손꼽아 기다리는 일과가 있다는데요. 바로 경증 치매 어르신을 위한 기억학교에 가는 겁니다.
저희 기억학교는 올해 약 사억 원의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육십 세 이상 경증 치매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치매 예방을 위해 인지 기능 및 신체 기능 향상을 위한 다양한 인지 재활 프로그램, 건강관리 및 물리치료, 영양관리 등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체험 프로그램으로 우울증과 치매 예방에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친구들도 많고 너무 즐겁습니다. 건강이 닿는 데까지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행운의 주인공의 기쁨과 감동 스토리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행운의 사연 함께 보시죠.
저는 은퇴를 앞두고 종종 복권을 구입했습니다. 그러다 평소 자주 다니던 복권 판매점에서 처음으로 연금 복권을 구매해봤는데요. 아, 세상에, 제가 일 등과 이 등에 동시 당첨이 된 거예요. 처음 구입한 연금 복권이 당첨이라니, 아, 정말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정년을 앞두고 걱정이 많았는데 노후자금으로 쓰고 아이들 지원금으로도 사용할 계획이에요. 일, 이 년 후엔 은퇴하고 배우자와 여행을 다닐 계획입니다. 아, 정말 기쁩니다.
네, 현재 시각 여섯 시 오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생방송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 제백칠십칠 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첫 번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시죠. 일부터 십만 자리에는 모두 열 개의 공이 돌아갑니다. 조단위까지 모든 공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회색 공 일의 자리 당첨 번호 팔 번입니다.
팔,
이어서 보라색 십의 자리 당첨 번호 만나볼까요? 십의 자리 당첨 번호 사 번입니다.
사십,
파란색 백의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백의 자리 당첨 번호 구 번입니다.
구백,
노란색 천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의 자리 당첨 번호 오 번이네요.
오천,
주황색 만의 자리 확인해 볼까요? 만의 자리 당첨 번호 몇 번일까요? 영 번입니다.
영만,
빨간색 십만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만 자리 당첨 번호 일 번입니다.
일십만.
마지막 조의 자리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 번호 삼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된 당첨 번호입니다. 삼 조에 십만 오천구백사십팔 번입니다.
네, 보너스 추첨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여섯 개 숫자가 모두 순서대로 일치해야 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네, 보너스 추첨입니다. 일의 자리부터 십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열 개의 공 돌아갑니다. 자, 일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색 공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네, 다음은 보라색 공 십의 자리입니다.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는 일 번입니다.
일십,
자, 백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 빠르게 돌아갑니다. 당첨번호 삼 번입니다.
삼백,
네, 다음은 노란색 공이죠. 천의 자리입니다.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구 번입니다.
구천,
이번엔 만의 자리입니다. 주황색 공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당첨번호 육 번입니다.
육만.
네, 마지막 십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빨간색 공 당첨번호는 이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 이십육만 구천삼백십삼 번입니다.
네, 다시 한번 백칠십칠 회 연금복권 당첨번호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된 당첨번호는 삼 조의 십만 오천구백사십팔 번입니다.
보너스 번호는 이십육만 구천삼백십삼 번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백칠십칠 회 연금복권 추첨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이어지는 행운의 메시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어 크리에이터 금강연아입니다. 좋은 일을 하면 나 자신이 더 행복해집니다. 모두 동참해주세요.
만나면 좋은 친구. MBC.